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윤입니다. 오늘 정말로 사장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차량 갖고 나와봤습니다. 조건 또한 너무 좋으니까요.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면 지금 방금 상품화가 다 끝나서 들어온 차량입니다. 너무나 따끈따끈한 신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대한민국 수입 세단 중에서 정말로 많이 판매가 됐고 아직까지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왜 그런가 제가 살짝 생각을 해봤는데 정말로 럭셔리한 디자인을 갖고 있고요. 디자인 너무나도 고급지게 잘 빠져 있어서 아직까지도 많이 찾으시나 싶으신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그리고 2200cc의 디젤 엔진을 갖고 있는데 공임연비 16.3km라는 아주 준수한 연비를 갖고 있어요. 발 컨트롤 조금만 잘 하시면 20km까지도 찍히실 것 같아요. 정말로 효율적이게 잘 써먹으실 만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그렇게 가성비도 좋고 연비도 좋고 디자인도 좋은 차량, 오늘 차량 바로 앞에 보이시는 벤츠 E클래스 E220 아방가르드 차량 저희가 갖고 나와봤습니다. 이 차량 간단하게 먼저 제원을 먼저 설명드리면 2014년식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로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키로수는 16만 6천 킬로를 주행한 검정색 바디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 사고 같은 경우는 단순 교환 3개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뭐 외판 단순 교환이기 때문에 사고는 무사고라고 보셔도 되십니다. 이 차량 누유, 누수, 경유차는 누유라는 이제 고질병을 갖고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찾아보실 수 없는 깔끔한 엔진 미션 상태 함께 장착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차량 가격 진짜 너무나도 궁금하실 거예요. 이 차량 벤츠 14년식 페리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1600이래 1160만 원이라는 엄청 저렴한 조건으로 나왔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궁금하신 사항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외관 관리 상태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외관 관리 상태를 보기에 앞서서 전면적인 디자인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진짜 이게 준신형 바디인데도 불구하고 양쪽 헤드램프도 정말 데이라이트 이제 찡긋하고 있는 표정으로 데이라이트 아주 세련되게 잘 들어가 있어서 구형티가 거의 안 난다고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외관 관리 상태는 진짜 너무나도 깔끔하네요. 지금 방금 들어와서 그런가 정말 아 뜨거! <laughs> 정말 따끈따끈한 신상입니다. 보넷 상태 위를 봤을 때 뭐 붓터치 흔적 한 개 정도, 그리고 돌튀김 흔적 한 네다섯 개 정도 조그만하게 보이는데 요거는 저희가 한번 작업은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헤드라이트를 보시면은 이게 2014년식 답지 않게 너무나도 깔끔한, 진짜 와우, 아무것도 없네요. 진짜 백화 현상, 습기 차오름 현상 전혀 없이 데이라이트도 딱 이쁘게 딱 들어오는 거 보니까 너무나도 세련됐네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 범퍼 상단 하단 밑에 그릴 쪽을 봤을 때 깨짐 현상이나 돌튀김 현상 전혀 없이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릴, 이제 아방가르드 그릴이라고 하죠. 이제 익스클루시브는 여기 위에 들어가는데 아방가르드 왕그릴 너무나도 반짝반짝 삼각별 잘 빛나고 있는 거 보이십니다. 그릴부에 뭐 물때 현상이나 깨짐 현상, 뭐 돌튀김 현상 전혀 보실 수 없으세요. 이쪽 헤드라이트를 보셨을 때 습기 차오름 현상, 백화 현상 전혀 없이 깔끔한 헤드라이트 상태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측면으로 넘어오시면은 이 차량 사고 부위가 뭐 교체 부위가 양쪽 휀다랑 저희 트렁크가 있는데 저쪽은 제가 단차 단색 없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검정색 차량이니까 단색은 없을 거예요. 단차는 전혀 없었고요. 이쪽을 봤을 때도 단차 단색 전혀 이제 없는 너무나도 수리가 잘 되어져 있는 부위 보이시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갈아드릴게요. <laughs> 요거는 갈아드릴게요. 요거는 못 써먹는 겁니다. 그리고 휠 기스, 잠시만, 하나도 없네요. 이거 뭐냐, 때국물이 있어가지고 휠 기스인 줄 알았는데 보시면은 하나도 없어요. 때국물이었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전면부 휠 그릴 상태는, 그릴이래. 기스. 그리고 이쪽 측면부를 이제 한번 싹 카메라로 훑어 드릴 텐데, 측면부 도장 너무나도 깔끔하게 도장이 되어져 있고 울그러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깨짐 현상 전혀 없는 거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뒤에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는 여기는 한 40% 정도 남았네요. 요거는 저거는 제가 사비로 갈아 드릴 텐데 요거는 제가 한번 차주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차주분한테 한번 빌어서 한번 갈아보도록 할게요. 뒤쪽 휠기스 상태는 여기에 살짝 그 백화 현상이라고 해야 되나? 도장이 살짝 뜬 거, 기스가 아니고 도장이 살짝 뜬 것만 보이고 다른 부위는 좀 이제 괜찮게 이제 양호하게 장착이 되어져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측면부를 한번 보셨으니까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후면부로 넘어와 봤습니다. 아, 후면부 진짜 지금 방금 들어온 차라 그런지 먼지 하나 안 쌓여져 있네요. 제가 물기가 좀 있는 건 제가 닦았습니다. 한 개 정도 보이네요. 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대류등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이렇게 준신형 바디까지는 이제 그 E클래스만의 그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잘 지켰기 때문에 너무나도 그 뭐냐, 고전틱하면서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잘 갖고 온 것 같아요. 테일 램프 뭐 어디 하나 이빨 빠진 현상 없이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고요. 엠블럼 및 로고 삼각별 잘 빛나고 있는 거 보이시고요. 이쪽 테일 램프도 깨짐 현상이나 습기 차오름 현상 전혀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트렁크 상태를 한번 봤을 때 트렁크 어우, 너무나도 넓네요. 이거 뭐야, 이거 잠깐만요.
너무나도 넓어요. 진짜 골프백, 뭐 사과박스, 그냥 한 사과박스 한 5개, 6개는 충분히 그냥 너끈히 실으실 수 있을 법한 그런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네요. 아마 준대형 세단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깔끔한 트렁크 공간과 깔끔한 후방부 영상 보셨으니까 안쪽으로 가셔서 실내 옵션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넘어왔습니다. 아, 실내 너무나도 아늑하네요. 이쪽 뭐 천장이나 옆에도 다 블랙색으로 이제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이제 아늑한 감이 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그냥 회색으로 돼 있으면 좀 깡통 같아 보이는데 검정색으로 돼 있어서 그런지 좀 더 고급진 스타일을 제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실내 옵션으로 한번 체크를 해보자면 위에 썬루프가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썬루프 개폐 개방 시에 아무런 소리, 걸림 현상 전혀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쪽 시트 상태를 봤을 때 이거는 진짜 사용감 거의 10%도 없이 너무나도 주름도 안 잡혀져 있고 너무나도 관리 상태가 너무 우수하네요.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뭐 아무것도 안 달려 있고, 그 옆으로 <laughs> 보시면 전동 시트가 달려져 있습니다. 3단계 메모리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져 있네요. 그리고 이쪽 대시보드 위를 봤을 때 너무나도 깔끔하게 이제 광택이 방금 이제 내고 왔기 때문에 너무나도 깔끔하네요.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달려 있는 모습 보이십니다. 그리고 전면 디스플레이를 보셨을 때 지니 내비게이션이 달려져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나도 깔끔하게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그 명차에만 달려져 있는 아날로그 시계 달려져 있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 다이얼 시스템 및 미디어 시스템 버튼들 달려져 있는 거 보이십니다. 그리고 3단계 열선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오토 스탑 버튼, 그리고 주차 보조 버튼이 달려져 있네요. 그리고 밑으로는 실내 공조 시스템이 달려져 있고, 이쪽으로는 정품 디스플레이를 컨트롤할 수 있는 조그 셔틀 및 버튼들이 달려져 있고, 주행 드라이브 모드까지 버튼까지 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상태를 봤을 때 핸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한 18년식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깔끔하네요. 진짜 어디 손톱으로 긁힌 것도 없고 먼지도 이제 이런데 있을 법한데 먼지까지 안 보이네요. 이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이쪽으로는 트립 창을 조절하는 트립 컨트롤러 보이시고, 계기판을 보셨을 때 16만 6,994km, 16만 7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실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고 경고등 또한 한 개도 없는 거 보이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어 및 이제 핸들 열선까지 달려져 있는 걸 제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실내 옵션까지 확인을 했으니까 밖으로 나가셔서 총평의 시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 차굴러가요와 함께 신차 출고가 7천만 원으로 호가하던 차량 1160만 원에 한번 만나보셨는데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1160만 원에 16만 킬로 좀 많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16만 킬로라 하면 이제 수리할 것들, 수리 이제 터질 것들은 다 수리가 되었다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괜히 9만 킬로, 10만 킬로 사셔가지고 이제 그때 막 터지거든요, 차라는 게. 그런 거 없이 잘 수리가 되어져 있는 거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1160만 원이라는 금액에 요 정도 옵션이면 너무나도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저희는 언제나 이렇게 성능 좋은, 조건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차굴러가유 이지윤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